안녕하세요. 지금 보여드릴 물건은 진주시 가좌동 경상대학교 후문 대로변에 위치한 수익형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. 이 물건은 이천십육 년도 삼월 달에 준공이 난 건물이고요. 주인분께서 직접 지어서 매우 튼튼하게 지어놓은 수익형 건물입니다. 대지는 구십일 점 육 평이고요. 건평은 백육십칠 점 삼 평입니다. 구성은 일 층에 상가 두 칸이 있고요. 면적은 서른일곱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, 삼, 사 층에 원룸이 이십 개실 들어가 있고 스물다섯 평짜리 투룸형 주택이 일 실 들어가 있습니다. 위치가 워낙 좋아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실 난 적 없는 건물이고요. 경상대학교와 예남공업전문대학교를 다 함께 끼고 있어서 임대 수요가 풍부한 대로변 건물입니다. 주인분께서 건물의 사면 모두 다 대리석으로 마감해 놓으셨고요. 현재 건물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건물 내부도 아직까지는 전혀 손볼 것 없이 깨끗한 상태이고요. 모두 다 만실되어져 있습니다. 현재 전체에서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천백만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층에 원룸이 여덟 개 호실 들어가 있고요. 삼 층도 동일하게 원룸이 여덟 개 호실 들어가 있습니다. 사 층에는 주택 스물다섯 평 일 실과 원룸이 네 개 호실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옥탑에 원룸 다섯 개 호실이 들어가 있는데요. 현재는 임대를 안하고 그냥 막아 놓았습니다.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십팔억 원이고요. 실인수 가격은 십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년수익률 구 퍼센트 이상 나오는 고수익 건물이 되겠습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